밥 얻어먹고 이런 한 가정에 막 들어가면 안 되는데 거기서 막 제사장 역할을 하고, 그만큼 이스라엘이 타락되어 있을 때는 참 어려움을 겪었지만 얼마나 멋있습니까? 이 세상이 아니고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 내 기업이 되시고 나의 유산이 된다면은 온 세상 우주가 내게 되는 거잖아요. 감이 없죠. 너무 큰 이야기를 하니까. 그냥 땅을 주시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레위 지파는 처음에 아주 순종했어요. 근데 사실 레위라는 그 레위 지파의 조상이 되는 레위는 굉장히 독한 사람이었잖아요. 레위 아시죠? 나중에 야곱의 12아들 중에 레위라는 사람은 아주 독하잖아요. 자기 여동생이 강간당했을 때 그 성을 가가지고 막 전체를 피비린내 나게 해서 다 죽여버렸던 오빠 둘 중에 한 명이 또 레위잖아요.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? 하나님께 축복이 되는 족속으로 나중에는 만들어줬습니다. 그래서 11지파에게 복을 주시면은 나머지 한 지파 레위도 잘 살게 되는 거고, 11지파가 어려워지면 레위 지파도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거고, 또 하나님께 레위 지파가 잘 예배드리면은 또 11지파가 복을 받게 되고, 이 참 순환이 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왜 우리는 매주 와가지고 예배드려야 되고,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막 산으로 둘러 꽃 보고 다니고, 우리는 맨날 이렇게 예배드려야 되나? 우리가 예배를 안 드리면, 레위 지파가 예배를 안 드리면 예배가 이루어지지를 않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대표 선수로 와 있는 거예요, 대표 선수로. 하나님은 그래서 모든 성도를 하나님의 종, 즉 목사나 선교사로 부르지는 않지만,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여러분도 전부 그냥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세상 속에서는 목사하고 선교사고 전도자고 그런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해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자꾸 왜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된다 이렇게 많이 이야기 들어보셨죠. 그것은 바로 우리 기업, 우리의 땅, 우리의 축복은 세상 것이 아닙니다. 세상 것은 주시면 감사히 열심히 쓰세요. 쓰고 안 주시면 어떻게 해요? 안 주는 대로 그냥 살면 됩니다. 세상 것은 다 내려놓고 이 세상을 떠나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 가야 될 때가 있는데 어차피 너무 많이 가지고 있으면 불편해요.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 레위 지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세상 사람과 구별되고 다르게 사는 걸 전혀 이상하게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자녀된 복은 현재 이 교회 공동체, 이 땅에 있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 이 세상에 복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회가 부흥될 때 잘 보세요. 교회가 부흥되고 하나님 말씀이 흥왕할 때 되면 세상의 경제도 같이 살아나요.
그 반대로 보면 지금 왜 나라가 혼란하고 경제가 자꾸 어려워지나? 영적인 문제가 개입되어 있는 겁니다. 여기 눈을 떠야 돼요. 믿음의 성도들은, 우리 교회라도 우리가 신실하게 숫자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릴 때 이 세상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70, 80년대 교회가 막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세계적인 교회들을 막 부흥할 때 자세히 보시면 세계적인 기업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한 거예요. 영적인 원리로 보는 거예요. 경제계에서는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볼 때는 항상 교회의 부흥, 영적인 부흥이 세상의 부흥이 옵니다. 여러분이 은혜 받으면 여러분 자녀들이 세상에서도 잘 되고 복을 받게 되는 거, 이건 기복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의 신앙입니다. 이걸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자꾸 교회들이 세상과 닮아가려고 하는 것을 굉장히 주의해야 됩니다. 세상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. 막 큰 교회는, 막 대형 교회는 대기업이고 작은 교회는 뭐 중소기업이고 이런 식으로 자꾸 보면 안 됩니다. 교회는 영적으로는 다 한 몸으로 연결돼 있어요. 큰 교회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거고 작은 교회는 작게 모이는 거지만 영적으로 보면 전부 20억의 이 기독교인들은 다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눅 들 필요도 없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기업을 같이 똑같이 유산으로 물려받는 거예요. 믿으십니까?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무한한 복을 말씀과 기도로 캐내면 됩니다. 하나님 속에 영원한 복이 다 들어있거든요. 그 복을 캐내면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생일 케이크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생일 맞은 그 당사자의 생명이 그때 태어났다는 게 그 축하받고 참 그 사람 자체가 중요한 것이고, 결혼식에서 막 결혼식에 막 음식이 올 갈비탕이 맛있냐 안 맛있냐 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새롭게 출발하는 부부가 탄생했다는 게 더 본질적인 거잖아요. 교회는 뭐라고요? 생명이 잉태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거예요. 세상에서 물건을 생산해내지만 교회는 생명을 생산해내는 영적인 하나님의 이 기업이기 때문에 축복이 영원히 영원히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신랑으로 올 때 유일하게 신부로 맞을 수 있는 것은 교회밖에 없어요. 신부된 교회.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신부로서 주님 다시 올 때 다 계시록 21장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이 축복입니다. 믿으십니까? 네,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드립니다. 참 어려운 이야기지만 하나님 영적인 눈을 뜨고 우리가 레위 지파처럼 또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이 세상도 살고 교회도 살고 우리 자신도 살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레위 지파처럼 전심전력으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세상도 다시 회복되고 살아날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성도님들에게 살 길을 주시고 또 희망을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의 기업이 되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찬송가 370장을 함께.